우리나라 은행권이 스테이블코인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가상자산을 금융상품으로 재분류하려는 움직임이 있고, 미국에서는 주택담보대출 심사에 가상자산을 자산으로 인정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데요. 주요 소식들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주요 가상자산 시세와 시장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가 커지면서 미국 증시는 랠리를 펼쳤지만 가상자산 시장은 숨고르는 모습입니다. 시장에서는 약 20조 원 정도 되는 XRP의 대규모 옵션 만기일을 앞두고 시장 전반적으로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다고 풀이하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은 연준이 핵심 인플레이션 데이터로 활용하는 개인 소비 지출 PCE 지수가 발표되는데요. 중요한 지수인 만큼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시장 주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카카오페이에 이어 KB국민은행과 하나은행, 카카오뱅크까지 줄줄이 원화 기반 스테이블코인 상표권을 출원했습니다. 각 은행이 원화를 뜻하는 KRW에 고유 브랜드를 조합한 상표권을 등록한 건데요. 이와 더불어 국내 8개 은행은 원화 기반 스테이블코인 공동 발행을 위해 합작법인 설립을 검토 중입니다. 은행권 전체가 주도권을 잃지 않기 위해 가상자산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하는 모습인데요. 다만 한국은행은 스테이블코인 확산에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코인의 가치 안정성에 대한 신뢰가 훼손될 경우 스테이블코인의 가치가 연동자산의 가치와 괴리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통화에 대한 신뢰가 저하될 경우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유효성을 약화할 수 있다고 밝히면서 계속해서 중앙은행 CBDC 실험도 이어가겠다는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일본 금융청이 가상자산의 법적 지위를 금융상품으로 인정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해당 제도가 확정되면 가상자산 ETF 출시가 가능해지는 동시에 현재 최대 55%에 달하는 누진세 대신 주식과 유사한 단일 20% 양도소득세가 적용될 전망입니다. 이번 재분류 방안은 일본 정부가 추진 중인 신자본주의 전략의 일환인데요. 이 전략은 투자 주도형 경제 전환을 목표로 합니다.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에 1,200곳이 넘는 글로벌 기관들이 투자하고 있다는 데이터를 인용하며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번을 계기로 일본의 가상자산 현물 ETF와 세제 혜택이 제도화된다면 기관 투자 수요 확대에 영향을 줄지 계속해서 지켜보셔야겠습니다. 비트코인으로 주택을 살 수 있는 시대가 올까요? 트럼프 행정부가 주택담보대출 신청 시 비트코인을 포함한 가상자산을 자산으로 인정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빌 풀트 연방주택금융청 국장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비전에 따라 패니메이와 프레디맥의 가상자산을 모기지, 즉 주택담보대출 심사 시 자산으로 인정할 걸 지시했다고 밝혔는데요. 패니메이와 프레디맥은 기준을 충족하는 모기지를 은행으로부터 매입해 증권화하는 기관으로 미국 주택대출 시장의 절반을 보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풀트 국장은 모기지 위험 평가 시 가상자산을 달러로 전환하도록 요구하지 말라고 지시했습니다. 다만 인정되는 자산 조건에는 명확한 기준이 마련될 걸로 보이며 각 기관은 가상자산의 변동성을 반영한 별도 기준을 마련해야 한다는 조건을 덧붙였습니다. 일각에서는 전통적인 금융 인프라에 가상자산이 도입되는 새 시대의 신호탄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2025년 6월 가상자산 거래소 브랜드 분석 결과 빗썸이 1위를 기록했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국내 5대 가상자산 거래소 빅데이터를 분석했는데요. 참여지수와 미디어 지수, 그리고 소통지수와 커뮤니티 지수를 분석해 브랜드 평판 지수를 책정했습니다. 빗썸은 이번 조사에서 1위를 차지하며 5개월 연속 브랜드 평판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리얼타임 빗썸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과 연결된 뉴스도 함께 확인해 보시고 오늘 뉴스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로 의견 남겨주세요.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 저녁 6시 생생한 소식들을 전해드립니다.